읏디니아, 나헐 읏디니아, 세상은 낮이에요 세상은 낮이에요 세상은 낮이에요 읏도우, 트롤 من الشباك 비트르 من الشباك 빛이 창문에서 들어와요 빛이 창문에서 들어와요 빛이 창문에서 들어와요 로렛 ص ا ح ا ل و 남자, 아이는아이났아이남자아이는아이났아이 논아, 이 논아, 이 논아, 이아이 ت '일케 브아엘 아랄 따 헤드' 개는 침대 위에 서 있어요. 개는 침대 위에 서 있어요. 개는 침대 위에 서 있어요. 말 유리병은 비어 요 유리병은 비어 요 유리병은 비어 있어요. 유리병은 비어 있어요. 유리병은 비어 있어요. 남자 아이는 유리병을 쳐다봐요. l l e 이 ل a l l e t 이 w a l ا e 이 w a 이이 일 듭다 مش م و ج و 일 듭다 مش م 개구리는 없어요 개구리는 없어요 개구리는 없어요 일 듭다 식힐로 하르 엘디브다 식힐로 하르 개구리는 도망간 것 같아요 개구리는 도망간 것 같아요 개구리는 도망간 것 같아요 남자 아이는 놀라요 남자 아이는 놀랐어요 남자 아이는 놀라요 블루즈 우즈라바트 리사 알아르트 블루즈 우즈라바트 리사 알아르트 셔츠와 양말은 아직 바닥에 있어요 셔츠와 양말은 아직 바닥에 있어요